나만 아직도 제자리인 것 같네가.
어르신 여러분, 오늘 제가 드릴 말씀은 우리 모두의 미래와 관련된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2026년 기초연금 선정 기준이 단독 가구 월 247만 원으로 결정되었습니다. 전년 대비 8.3%, 금액으로는 19만 원이나 인상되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어르신들을 위한 좋은 정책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그 이면을 들여다보면 우려스러운 점들이 있습니다. 247만 원은 우리나라 단독 가구 중위소득 256만 원의 96.3%입니다. 거의 중간 소득 수준에 육박하는 겁니다. 게다가 근로소득 공제, 재산 공제를 적용하면 실제로는 훨씬 높은 소득이 있어도 수급 가능합니다. 독거노인 월 468만 원, 맞벌이 부부 월 796만 원까지도 이론적으로 가능합니다. 현재 기초연금 예산은 24조 원을 넘었습니다. 여기에 40만 원 인상, 부부 감액 축소까지 더해지면 재정 부담은 눈덩이처럼 불어날 것입니다. 우리는 묻습니다. 이 제도가 과연 지속될 수 있을까요? 오늘 2026년 기초연금의 모든 것을 낱낱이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2026년 기초연금에 대해 하나하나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렵지 않게 천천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기초연금이 무엇인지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초연금은 65세 이상 어르신 중에서 소득이 낮은 분들을 위한 제도입니다. 나라에서 매달 일정한 금액을 들여서 노후 생활을 도와드리는 겁니다. 현재는 한 달에 33만 4,810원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기초연금을 누구나 다 받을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소득과 재산을 따져서 기준에 맞는 분들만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정부에서는 65세 이상 어르신 중에서 소득이 낮은 70%의 분들이 받으실 수 있도록 기준을 정하고 있습니다. 2026년에는 이 기준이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혼자 사시는 어르신은 월 소득 인정액이 247만 원 이하이면 받으실 수 있습니다. 부부가 함께 사시는 경우에는 395만 2천 원 이하이면 됩니다. 작년 2025년에는 혼자 사시는 분 기준으로 228만 원이었습니다. 그런데 올해는 247만 원이 되었으니까 19만 원이나 올랐습니다. 퍼센트로 따지면 8.3%나 오른 겁니다. 상당히 많이 오른 거죠. 왜 이렇게 기준이 올라갔을까요? 여기에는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 어르신들의 소득이 전반적으로 늘어났습니다. 국민연금 같은 공적연금을 받으시는 분들의 소득이 7.9%나 올랐습니다. 장사를 하시거나 일을 하시는 분들의 사업소득도 5.5% 올랐습니다. 두 번째, 재산 가치가 올랐습니다. 집값이 6% 올랐고 땅값도 2.6% 올랐습니다. 어르신들이 가지고 계신 재산의 가치가 전반적으로 높아진 겁니다. 세 번째, 베이비붐 세대가 노인이 되고 있습니다. 베이비붐 세대라는 건 1955년부터 1963년 사이에 태어나신 분들을 말합니다. 이분들은 경제 성장기에 열심히 일하셨고 상대적으로 노후 준비가 잘 되어 있으신 편입니다. 이런 분들이 이제 65세가 넘어서 노인 인구에 들어오시면서 전체적인 소득 수준이 올라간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247만 원이라는 금액이 우리나라 중간 소득 가구의 96.3%에 해당한다는 겁니다. 중위소득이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우리나라의 모든 가구를 소득 순서대로 쭉 세웠을 때 딱 한가운데에 있는 가구의 소득을 말합니다. 2026년 단독 가구 기준 중위소득은 256만 4천 원입니다. 기초연금 선정 기준액 247만 원이 이 중위소득의 96.3%라는 건 거의 중간 소득 수준까지 올라왔다는 뜻입니다. 쉽게 말하면 소득이 중간 정도 되시는 분들도 거의 다 기초연금을 받으실 수 있게 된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실제로는 더 많은 분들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소득을 계산할 때 여러 가지를 빼주기 때문입니다. 근로소득이 있으신 분들을 예로 들어볼까요? 일을 해서 돈을 버시는 분들 말입니다. 정부에서는 일을 하시는 어르신들을 격려하기 위해서 소득을 계산할 때 깎아줍니다. 2026년 기준으로 근로소득에서 기본적으로 116만 원을 빼줍니다. 그리고 남은 금액의 30%를 추가로 빼줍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혼자 사시는 어르신이 일을 해서 월 300만 원을 버신다고 가정해봅시다. 먼저 116만 원을 빼면 184만 원이 남습니다. 여기서 다시 30%인 55만 2천 원을 빼줍니다. 그러면 128만 8천 원만 소득으로 계산됩니다. 실제로는 300만 원을 버셨지만 계산할 때는 128만 8천 원만 소득으로 잡는 겁니다. 재산도 마찬가지입니다. 집이나 땅, 예금 같은 재산을 계산할 때도 많이 빼줍니다. 일반 재산, 그러니까 집이나 땅 같은 것을 계산할 때는 살고 계신 지역에 따라 다릅니다. 서울 같은 대도시에 사시면 1억 3,500만 원을 빼줍니다. 중소도시는 8,500만 원, 농어촌은 7,250만 원을 빼줍니다. 은행 예금 같은 금융재산에서는 2천만 원을 빼줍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를 공제해주니까 실제로는 소득이나 재산이 꽤 있으셔도 기초연금을 받으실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기사에 나온 계산을 보면 정말 놀랍습니다. 다른 재산이나 소득이 전혀 없고 오직 일해서 버는 돈만 있는 독거노인의 경우 월 468만 8천 원을 벌어도 이론적으로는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맞벌이 부부 노인은 어떨까요? 연봉이 9,500만 원, 그러니까 월로 따지면 약 796만 원을 버셔도 수급 대상이 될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물론 이건 극단적인 예시입니다. 실제로 이렇게 많이 버시면서 기초연금을 받으시는 분은 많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제도상으로는 가능하다는 게 문제입니다. 자, 이제 기초연금 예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2024년에 기초연금으로 나간 돈이 얼마나 될까요? 무려 24조 3,596억 원입니다. 24조라는 돈이 얼마나 큰 돈인지 감이 안 오시죠? 우리나라 1년 예산이 약 660조 원 정도 됩니다. 그 중에서 24조라는 건 상당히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겁니다. 이 돈 중에서 국가에서 내는 돈이 82.8%이고 지방자치단체에서 내는 돈이 17.2%입니다. 결국은 다 국민 여러분이 내신 세금입니다. 그런데 기초연금을 받으시는 분이 얼마나 되실까요? 2024년 기준으로 675만 8,487명이 받으셨습니다. 65세 이상 전체 인구가 1,023만 6,150명이니까 66%의 어르신들이 받으신 겁니다. 정부에서는 70%가 받으실 수 있도록 기준을 정한다고 했는데 실제로는 66%만 받으셨습니다. 왜 그럴까요? 기준은 되는데 신청을 안 하신 분들도 계시고 또 국민연금을 많이 받으시는 분들은 기초연금이 줄어들거나 못 받으시기 때문입니다. 재미있는 건 이 수급률이 3년 연속 떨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2014년에 기초연금 제도가 처음 시작된 이후로 가장 낮은 비율입니다. 노인 인구는 계속 늘어나는데 수급률은 떨어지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베이비붐 세대가 노인이 되면서 전체적인 소득 수준이 올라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상대적으로 부유한 어르신들이 많아지면서 정말 가난하신 분들의 비율이 줄어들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수급자 숫자 자체는 늘어나고 있습니다. 전년보다 약 25만 명이 늘어서 역대 가장 많습니다. 노인 인구 자체가 늘어나고 있으니까요. 자, 이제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부에서는 기초연금을 더 올리겠다고 합니다. 현재 월 33만 4,810원인데 이걸 40만 원까지 올리겠다는 겁니다.
특히 정말 어려우신 취약 노인들을 중심으로 단계적으로 올리겠다고 합니다. 또 하나, 부부 감액 제도를 축소하겠다고 합니다. 부부 감액 제도가 뭐냐면 부부가 함께 기초연금을 받으실 때 각각 20%씩 깎아서 드리는 겁니다. 예를 들어 혼자 받으면 33만 원을 드리는데 부부가 함께 받으면 각각 26만 원씩 드리는 식입니다. 이걸 없애거나 줄이겠다는 겁니다. 이런 계획들은 모두 어르신들의 노후를 더 잘 보장하기 위한 것입니다. 취지는 정말 좋습니다. 노인 빈곤율이 높은 우리나라에서 꼭 필요한 정책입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큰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돈이 너무 많이 든다는 겁니다. 지금도 연간 24조 원이 들어가는데 기초연금을 40만 원으로 올리고 부부 감액을 없애면 얼마나 더 들어갈까요? 전문가들은 앞으로 매년 수십조 원씩 더 필요할 거라고 합니다. 우리나라는 지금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늙어가고 있습니다. 2025년에 이미 초고령 사회에 진입했습니다. 초고령 사회라는 건 65세 이상 인구가 전체 인구의 20%를 넘는 사회를 말합니다. 앞으로 노인 인구는 계속 늘어날 겁니다. 2030년에는 65세 이상이 전체 인구의 25%가 넘을 거라고 합니다. 4명 중 1명이 노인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젊은 사람들은 줄어들고 있습니다. 출산율이 낮아서 아이가 태어나지 않고 있습니다. 세금을 낼 사람은 줄어드는데 기초연금을 받을 사람은 늘어나는 겁니다. 이래서 전문가들이 걱정하는 겁니다. 과연 이 제도가 지속 가능할까? 앞으로도 계속 유지될 수 있을까? 전문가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처럼 소득 하위 70%에게 다 주는 방식은 바꿔야 한다고 말입니다. 선정 기준이 이미 중위소득의 96%까지 올라왔으니 사실상 거의 모든 노인들이 받을 수 있게 된 거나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안하는 게 뭐냐면 정말 가난하신 분들에게만 집중해서 드리되 금액을 더 많이 드리자는 겁니다. 지금처럼 넓게 얕게 주는 게 아니라 좁게 깊게 주자는 거죠. 이렇게 하면 정말 도움이 필요한 분들은 더 많은 혜택을 받으실 수 있고 나라 재정도 지속 가능하게 관리할 수 있다는 겁니다. 복지부에서도 이 문제를 알고 있습니다. 국회에 있는 연금개혁특별위원회를 통해서 제도를 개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큰 난관이 있습니다. 바로 정치입니다. 올해 6월에 지방선거가 있습니다. 선거에서는 표가 중요하죠. 그런데 노인 유권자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분들의 표심을 의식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혜택을 줄이는 개혁을 한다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노인 유권자들이 반발하실 겁니다. 그러면 선거에서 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정치인들이 개혁을 망설이는 겁니다. 이게 우리 사회가 풀어야 할 큰 숙제입니다. 마지막으로 올해 새롭게 65세가 되시는 분들을 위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1961년에 태어나신 분들이 올해 65세가 되십니다. 기초연금은 생일이 속한 달의 한 달 전부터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생일이 6월이시면 5월부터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가까운 주민센터나 국민연금공단 지사에 가셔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복지로 누리집에서 온라인으로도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신청하실 때는 신분증, 통장사본, 배우자의 금융정보 제공 동의서 등이 필요합니다. 자세한 건 주민센터에 전화해서 문의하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릴 겁니다. 보건복지부에서는 기초연금이 필요한 분들에게 빠짐없이 지급될 수 있도록 안내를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어르신들의 노후 소득 보장을 강화하기 위한 제도 개선을 계속 추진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어르신 여러분, 오늘 긴 시간 동안 2026년 기초연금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기초연금은 우리 어르신들의 노후를 지켜주는 매우 중요한 제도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나라의 미래를 위해서 지속 가능하게 만들어야 하는 과제도 안고 있습니다. 받으실 자격이 되시는 분들은 꼭 신청하셔서 혜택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사회가 이 제도를 어떻게 개선해 나가야 할지 함께 고민하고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긴 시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한 노후 보내시기를 바랍니다.